아이고, 여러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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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 여러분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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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대범 나라 대범 누구야 이거? 요거 우리 다운 무궁. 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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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범아 대범아, 어, 우리 대범이 우리 대범이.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여러분들. 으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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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범아. 우리 대범이 최고. 둘은 어디 갔어? 둘은 어디 갔어? 응? 둘은 어디 갔지? 저 밑에서 있네. 밑에서 오네. 어이, 어이, 어이. 응. 아이고 우리 대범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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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범이 최고. 아이고. 응? 대범아? 대범아? 어이구 우리 대범이. 어이구 어이구. 이거 누구야? 무궁이? 무궁이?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들어와.
아이고 여놈들. 아이고 여놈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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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놈들. 자, 들어와. 초롱이 잘 있었네. 잘 있었네. 들어와. 하나 왜 안 들어와? 하나 왜 안 들어와? 하나 왜 안 들어와? 누가 안 들어왔어? 누가 안 들어왔어? 누가 안 들어왔을까? 어이, 어이, 어이. 빨리 들어와. 누구야? 누가 안 들어왔어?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누가 안 들어왔지? 누가 안 들어왔을까? 누가 안 들어왔을까? 어? 아까 다 들어왔었는데? 다 들어왔었는데? 기다려봐. 누가 안 들어왔어? 어, 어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아이고, 여기 있었어. 들어와, 들어와. 누구야? 나라구나, 나라. 우리 나라. 우리 나라. 응, 나라. 응. 자, 자, 나와 이제. 초롱아, 초롱이. 응, 비워봐, 비워봐. 자, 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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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이고, 여러분들. 여기서 좀 쉬어. 여기서 좀 쉬어. 여기서 쉬어. 일로 갖다 줄게. 좀 바꿔, 초롱이랑. 알았지? 아이고, 초롱이랑 바꿔. 자리 좀. 어휴, 시원하지? 땅바닥 좋지? 아이고, 좋아라. 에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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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. 아이고, 여러분들. 아이고, 아이고, 무궁이, 무궁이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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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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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좋다. 시원하고. 살 것 같지? 살 것 같지? 니네, 니네가 여기서 지내? 안 되는데? 초롱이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? 에휴. 아, 음. 여기서 좀 쉬어. 나 있는 동안. 좀 쉬어. 아유, 이놈 새끼들. 믿음? 믿음? <laughs> 이놈 새끼. 우리 믿음이. 응? 사랑? 사랑? 응? 믿음? 사랑? 자, 우리 러브. 러브. 아이고, 이놈 새끼. 우리 러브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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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롱아. 초롱아. 우리 초롱이 기분 좋네. 컨디션 좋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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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세 번. 세 번. <laughs> 우리 세 번. 세범이. 하늘아. 하늘 일로 와봐. 으치, 우리 하늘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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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초롱이 왔어? 어, 이거 봐라. 가인기가 오긴 왔어. 새돌아, 새돌아. 또 발정 남겨? <laughs> 우리 새돌. 에. 하트, 하트, 하트. 소망아, 소망아. 어휴, 우리 소망이. 응, 응, 응.
사랑아 왜 그래? 사랑이 왜 그래 또? 발정이 나가지고. 아유 여러분들. 아이고. 초롱아, 초롱이 여기 왜 그래? 감싸봐, 일로 와봐. 애들 장난치다 그래. 일로 와봐. 장난치다 그랬구나. 응. 응.